왜 남자는 현실이 힘들면 여자친구를 제일 먼저 포기할까요? 그리고 집안 사정, 상황이 지쳐서 이별을 생각하는 남자친구를 어떻게 붙잡을까요? 30대 남자들이 넘어가면 경제력, 커리어, 그것들에 집중할 때 연애는 안 하는 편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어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부분은 만약 여러분들이 어떤 남자를 만나고 있거나 아니면 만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이 남자가 딱 봐도 연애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듯 해요. 그때 이 남자를 어떻게 내 곁에 붙들어 놓을 수 있을까? 혹은 나한테 어떻게 미치게 만들 수 있을까? 아니면 이 사람이 아무리 현실이 힘들어도 나를 절대 포기할 수 없도록 만드는 그 방법이 무엇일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은 한 번은 좀 여러분들 머릿속에 박아두면 여러분들이 비련의 여주인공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장담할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남자 입장에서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자친구를 먼저 포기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자친구, 뭐 그분들한테는 좀 되게 미안한 말이지만 정말 남자의 속 깊은 감정에서는 내가 현실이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면 그게 본능적으로 그냥 발동이 돼요. 아, 내가 일단 현실이 힘들어지면 내 여자친구는 내가 지킬 수 있을 만한 그 힘이라는 게 없어지는 거다. 그러니까 여자친구를 먼저 포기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다라고 시스템화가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남자랑 여자랑 흔히들 뇌구조가 다르다, 아니면 서로가 다른 언어를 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자친구는 아무리 힘들어도 그냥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어떠한 환경에 놓이든지 간에 같이 극복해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남자들은 그런 생각 자체를 못한다고요. 왜 이런 뇌구조가 다른 차이를 만들어내냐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사랑을 느끼는 그 근원이 안정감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 사람에게 사랑한다라는 그 감정을 지킬 수 있는 게 내가 이 사람과 아무리 상황이 힘들어도 서로가 결국 붙들고 있으면 그 붙잡고 있다는 마음 하나만으로도 안정감이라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사랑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남자들은 되게 그러지 않아요. 남자들에겐 이 안정감이라는 것들이 다른 식으로 발휘가 돼요. 내가 이 여자를 지킬 수 있는 상태인가 아닌가, 내 상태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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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단 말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결국 그냥 도망치는 거 아니야? 그냥 자기가 힘드니까 되게 이기적으로 그냥 도망가 버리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여러분에게 지금까지 사랑받을 수 있었던 본인은 온전한 나였기 때문에 내가 그토록 사랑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남자들이 분명 착각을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 사람이 지금 온전하지 않았다라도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 텐데 라고 말을 할 수도 있다. 근데 남자들은 그걸 알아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좀 속된 말로 정말 처럼 행동을 했었더라면, 내가 진짜 자존감도 낮고 되게 자신감도 낮고 여러분에게 굉장히 부정적인 멋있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더라면 이 여자가 나를 사랑했을까? 그런 의구심을 굉장히 많이 가져요. 이건 비슷한 예를 들어보면 조금은 뭐 내가 예쁘지 않았더라면, 좀 되게 옷 잘 입고 몸매가 좋은 여자로 비춰지지 않았더라면 과연 이 남자가 나를 사랑했을까? 이런 부정적인 비관적인 생각이랑 굉장히 흡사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지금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난 이 여자의 사랑을 얻을 수 있었던 건데, 근데 하지만 지금 현재 내가 놓인 상태는 그런 게 아니잖아. 굉장히 해결을 해야 될 것도 많고 현실에서 극복해 나가야 될 것도 많고 나는 지금 문제가 너무 겹겹이 터져 있는데 이것들을 해결해야만이 내 사랑을 지킬 수 라고 생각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심리 상태를 좀 벗어나서 남자가 이런 생각의 프로세스를 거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그 다음으로 먼저 포기를 하는 게 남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남자가 이 여자친구를 포기하진 않는단 말이죠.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게 무엇이냐면 결국 평소에 지금까지 내가 비춰진 행동들이 어땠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제가 앞서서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 때 남자의 입장에서는 여자친구를 제일 먼저 포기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 핵심은 그 사람이 합리적인 판단이 아니라고 느끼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런 말을 이미 들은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아직 그런 상황이 오진 않았지만 그렇게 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는 경우. 두 번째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의 남자친구의 연애 이 관계를 지키려면은 지금까지 내가 그 사람에게 얼만큼의 인생에서 의존도를 높여놨는지를 생각하면 돼요. 대체로 남자들은 그래요. 연애를 할 때 본인이 미래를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여자친구를 얼만큼 생각을 하는지에 대한 그 파이 자체가 좀 다르거든요. 굉장히 연애는 연애대로 결혼은 결혼대로 그렇게 따로 구분지어서 생각을 하는 남자부터 시작을 해서 아무리 이 여자가 사랑스럽고 해도 조금은 소비적인 연애 패턴에 맞춰서 꾸준하게 먹어야 되는 밥이 아니라 조금은 사치성이 들어간 커피처럼 우리의 연애도 그러한 편이지라고 생각을 하는 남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그 사람과의 연애 패턴을 생각을 했을 때 지금까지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좀 더 그 사람에게 의존성을 높여 놓을 수 있는, 그리고 또 생산적인 연애가 되었는지 소비적인 연애가 되었는지 그것들을 좀 냉정하게 돌이켜 볼 필요가 있어요. 둘이서 만났을 때 둘의 연애 패턴이 소비적인 연애 패턴이 이루어지면서 결국 만났을 때 뭔가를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뭔가 한 게 없다라는 그 느낌이 드는 느낌. 그렇게 시간을 보낸 게 아니라 시간만 보낸 연애가 이루어졌다면 그건 소비적인 연애가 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자, 소비적인 연애라 함은 우리도 잘 생각해보면 사치 같은 것들을 할 때는 분명 우리가 여유가 있을 때예요. 하지만 우리가 여유가 없을 때 가장 먼저 끊어내는 건 사치를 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여러분을 끊어내는 건 너무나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예요. 하지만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그 생산적인 연애가 되고 남자친구에게 내가 얼만큼의 의존도를 높여놨는지에 대한 것들의 기준은 결국 그 사람이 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영향을 얼마나 받았는지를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자, 남자친구가 여러분에게 평소 일에 관련된 혹은 인간관계에 관련된 본인이 직장에서의 고민을 여러분에게 정말 많이 털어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럴 때마다 굉장히 적재적소한 이해를 잘 해줬었고 위로를 잘 해줬었고 멘탈을 잘 잡아줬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본인이 결국 멘탈이 잘 잡기까지 내 여자친구의 노력이 한 몫을 한 거란 말이죠. 그럼 그 과정에서 연인에 대한 의존도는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혼자 고민을 하고 내 방식대로 혼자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에게 공유를 하고 이 사람과 함께 그것들을 헤쳐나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잠깐 좀 냉정한 말씀을 드리면 이건 여러분들의 결국 저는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분명히 내 남자친구가 어떤 고민을 하든지 간에 잘 들어줄 수 있고 귀담아 들어줄 수 있고 그 사람이 정말 이 고민에 있어서 누구보다 경청을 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진짜 미안한 얘기지만 그건 능력의 문제예요. 이 얘기를 잘 들어주는 것과 잘 들어주기만 하는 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 경청을 하지 않는데 내가 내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껏 인생에서 다른 타인들의 말에 귀 기울여 듣지 않았는데 그들에게 적재적소한 질문을 하지 못했듯 갑자기 내 남자친구에게 현명한 방향과 어떤 고민에 대한 해답을 제시해준다? 이건 솔직히 저는 죄송하지만 욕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저 잘 들어주기만 했었던 사람이라면 당연히 남자친구와의 연애에서도 그냥 잘 들어주기만 할 뿐 그 사람에게 실질적인 의존도를 높일 수 있는 그 도움을 줄 수는 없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들이 일단은 안 됐다라고 좀 가정을 할게요. 이미 물이 어느 정도 엎질러졌고 남자친구가 회피 성향을 보이면서 연애에 대한 이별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지금 이별을 준비해 가면서 나는 그냥 내가 지금 닥친 상황이 연애할 여유가 없어. 상황적으로 너무 힘드니까 우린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라는 입장을 꺼낼 때 나는 이 사람을 붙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냥 놓아버리세요. 이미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이 돼서 그 남자친구를 붙잡는다고 한들 사실 그 남자는 안 잡혀요. 차라리 쿨하게 헤어지고 나서 3일에서 5일, 일주일이 되기 전 시점쯤 있을 거예요. 그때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주면 좋아요. 너가 지금 여유가 많이 어렵고 힘든 건 잘 알겠어. 그러니까 나도 널 놓을 수밖에 없겠더라. 근데 적어도 네가 네 이기심에 나한테 통보를 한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냉정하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난 그래도 너와의 관계에 최선을 다하다가 굉장히 뒤통수 맞은 느낌이고 사실 너에게 좀 많이 실망했었다. 그냥 한 번은 네 마음에 여유가 조금은 생겼을 때 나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땐 내 마음이 돌아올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말이야. 차라리 이런 식으로 단호함을 보여준 상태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훨씬 나아요. 합리적으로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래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 사람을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바지가랑이를 붙잡으면서 붙잡을 때 가능성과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2번처럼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붙잡았을 때 가능성을 놓고 보면은 뭐가 더 높을까요? 내 입장에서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요. 내 입장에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듯 뭔가 토로를 하듯이 그냥 그 사람을 붙잡기에 급급할 거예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건 그 사람을 붙잡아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붙잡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 목적이 수단에 잡아먹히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호하게 말을 하면서 차라리 시간을 지내게 됐을 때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분명 맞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여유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내가 될 거란 말이에요. 미안함이라는 감정이 참 웃긴 감정인 게 미안함, 후회, 그게 그 사람에 대한 미련을 낳게 되고 그 미련은 다시 후폭풍을 낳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보면 내가 연애를 할 때 언제 후폭풍이 오더라를 생각을 하면 결국 내가 이 사람에게 못해줬던 것들에 대한 후회, 그게 미안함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걸 만들어주자는 거예요. 차라리. 그게 여러분들과의 관계에서 냉정하게 생각을 했을 때 재회의 가능성을 가장 극도로 높여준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나이가 지나면 지날수록 특히나 이제 20대 후반에서 30대 초중반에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정말 뼛속 깊이 새기셔야 되는 내용일 거예요. 한 번은 여러분에게 분명 이러한 일이 있거나 있었거나 아니면 앞으로 생기게 될 테니까요.